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수요일에 만나는 하늘만나 양식입니다. 자, 오늘은 다윗의 도피처 마지막 도피처인 시글락 여섯 번째죠. 애굽 소년의 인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 말씀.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 속하였으며 어디로 서냐 가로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다윗의 열여섯 군데 도피처를 살펴보는데요. 이 시글락은 열여섯 번째 도피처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마지막 도피 생활을 끝내고 이제 열일곱 번째로 헤브론으로 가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이 시글락이 완전히 불에 타버렸는데 그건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한 것이죠. 이 아말렉을 추격하는데 큰 공헌을 세운 사람이 병이 들어서 버려진 애굽 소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애굽 소년에 담긴 구속사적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제 시글락이 불타버렸을 때, 또 모든 가족들이 사로잡혔을 때 육백 명을 끌고 쫓아갑니다. 그런데 이 부솔 시내에 이르러서 이백 명이 너무 피곤해서 쫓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백 명만을 데리고 아말렉을 쫓아가다가 애굽 소년을 만나게 되죠. 참 이 애굽 소년을 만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자, 첫째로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던 애굽 소년이 버려지게 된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 보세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 속하였으며 어디로 서냐 가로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이 애굽 소년 종이 병이 드니까 아말렉 주인이 그냥 물건 버리듯이 버려버렸던 것이죠. 자, 왜 버렸습니까? 첫째로 병이 들었기 때문이죠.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에 병이 들매, 히브리어로 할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야곱이 죽기 전에 병이 들었을 때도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야곱은 지팡이에 의지할 정도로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아팠을 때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이 이후에 혹이 요셉에게 고하기를 네 부친이 병들었다. 역시 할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아말렉 사람의 종이죠. 아말렉 사람의 종 애굽 소년은 병이 들었는데 우리는 이 할랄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할라라는 단어를 통해서 몸을 가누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말렉 주인은 이렇게 병든 몸을 가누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병이 든 종을 끌고 다니기가 불편하여 그냥 쓰레기 버리듯이 쉽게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버려버렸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애굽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애굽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 보니까 나는 애굽 소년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히브리어 뉘앙스를 보면은요, 자기가 애굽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버림을 받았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만약에 아무리 종이 병들었다 할지라도 그, 그 사람이 아말렉 사람이라면 자기 동족인데 쉽게 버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의 나라 심한 병에 걸린 사람, 데리고 다니기 불편한 사람, 그래서 쓰레기처럼 버려버렸던 것입니다. 결국 아말렉은 이 병든 애굽 사람 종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나중에 결과적으로 다윗의 추격을 받아 멸절당하는 결과를 맛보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목숨, 이 생명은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것을 하찮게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큰 두 번째로 애굽 소년을 구해준 다윗의 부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애굽 소년을 발견하고 다윗에게로 데려왔습니다.
아니, 지금 다윗의 군사들은 저 아벡에서 전투를 하려다가 시글락으로 삼 일길을 걸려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글락에서 이제 부솔 시내까지 또 왔지 않습니까? 부솔 시내까지 올라 그래도 하루 종일 달려와야 됩니다. 그러니 이제 오 일째가 되면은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들은 잃어버린 가족 아내를 찾는 일밖에 머릿속에 없었습니다. 이 버려진 애굽 소년, 병든 소년은 안중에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고 이들을 다윗에게로 데리고 왔던 것이죠. 사무엘상 삼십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고 또 물을 마시웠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지금 잃어버린 아내와 자식들을 찾아 나선 것이죠. 그들은 너무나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 죽어가는 종에게 관심을 가질 시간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사람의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 종을 버리지 않고 다윗에게로 데려왔는데 이것이 큰 공을 세우게 된 거죠. 그리고 다윗의 부하들은 애굽 소년에게 떡을 주고 물을 주어서 다시 기운을 차리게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십이 절 말씀 보세요. 무화과 뭉치에서 뗀 무화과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십일 절에는 떡도 주고 물도 주었지 않습니까? 이 아말렉 애굽 소년 종은 낮 사흘 밤 사흘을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습니다. 심한 병에 걸린 사람이 삼 일을 꼬박 굶었으니 완전 정신을 잃어버린 거죠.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이 애굽 소년을 정신을 차리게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다윗의 부하들이 이 애굽 사람 아말렉의 종을 그냥 버려두거나 아니면 죽여버렸다면 그가 없는 상태에서 아말렉이 이동한 것을 찾는 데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소년을 잘 대접함으로 소년이 아말렉 사람들이 어디로 갔는지 어디에 진을 치는지를 알려주게 된 거죠. 그래서 답은 아말렉이 이동한 곳을 찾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큰 세 번째로 애굽 소년에게 두 가지를 질문한 다윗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애굽 소년의 소속과 형편을 물어보았습니다. 자, 사무엘상 삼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로서냐? 가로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죠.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멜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아벡 전투에서 시글락까지 삼 일 만에 돌아와 보니 시글락은 완전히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자식들 모든 가족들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런 악행을 저질렀는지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굽 소년이 우리가, 이 우리라는 것은 아말렉 족속 아닙니까? 왜 아말렉의 종이었으니까. 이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불살라 버렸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다윗은 애굽 소년을 통해서 시글락을 불사른 자들, 불태운 자들이 누구였는지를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옛날에 사울왕을 통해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령했지 않습니까? 만약 그때 아말렉을 다 진멸했으면 다윗이 이러한 고난을 당할 필요도 없었던 것이죠. 이제 두 번째로 다윗을 아말렉 군대가 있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지 다윗은 애굽 소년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애굽 소년이 아말렉이 어디로 갔는지를 알려주고 거기까지 인도한 거죠. 자, 사무엘상 삼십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에게로 인도하겠느냐. 이때 애굽 소년은 조건을 제시합니다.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또 내 주인의 수중에 붙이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으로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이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이 애굽 소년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을 믿는 줄 알고 하나님으로 맹세하게 합니다. 결국 애굽 소년은 하나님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편에 선 자는 반드시 구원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제 애굽 소년이 인도하는 대로 갔더니 이 아말렉은 승리에 도취하여 먹고 마시고 춤을 추면서 완전히 술이 취하여 무방비 상태로 있었던 것입니다. 자, 사무엘상 삼십 장 십육 절 보세요. 그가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탈취하였음을 인하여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윗이 사백 용사들과 함께 기습을 해서 밖에서 양을 치던 그, 그쪽 사백 명 소년들, 도망간 소년들을 빼놓고 나머지 전부 어른들 정규군은 다 몰살시켰습니다. 다윗은 도망간 소년, 아말렉 소년 사백 명 외에 전체 아말렉을 도륙하였던 것이죠. 자, 사무엘상 삼십 장 십칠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이 새벽부터가 히브리 원문에는 저녁부터거든요. 이튿날 저물 때까지니까 거의 하루, 하루 동안 이 저녁부터 다음 저녁까지 하루 내내 완전히 아말렉을 진멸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는 사울의 죽은 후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와서 시글락에서 이틀을 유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애굽 소년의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 말씀 보세요. 자, 아벡에서 시글락으로 돌아왔죠. 삼 일 길입니다. 그런데 시글락에 왔더니 첫째로 다 불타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족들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온 다윗과 용사들이 통곡하며 울다가 그 용사들 마음속에 야, 이거 다윗 때문이다 이러면서 심지어는 다윗을 돌로 치려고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지 않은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 지금이라도 쫓아가라. 그러면 도로 찾는다라고 소망의 응답을 주셨죠. 그 말씀이 삼십 장 사무엘상 삼십 장 팔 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가로되 내가 이 군대를 쫓아가면 미치겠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대답 응답하셨습니다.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미치고 정녕 도로 찾으리라. 아, 하나님은 도로 다 찾는다라고 소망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쫓아가서 애굽 병든 소년을 만났기 때문에 그 소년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아말렉이 있는 곳을 알아내고 완전히 아말렉을 도륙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도로 찾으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결국은 다 도로 찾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잃어버린 교회도 도로 찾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교회를 회복하고 도로 찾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성취가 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아말렉 사람의 취하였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의 탈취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의 대소를 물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도로 찾고 도로 찾아왔다. 이것은 말씀의 성취인 것입니다. 이렇게 도로 찾았을 때 다윗을 돌로 죽이려고 했던 백성들이 얼마나 미안한 마음이 들고, 아, 우리가 잘못 생각했구나 회개했겠습니까? 결국 다윗을 돌로 치려 했던 부하들은 이제 다윗을 더더욱 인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리품을 많이 얻어가지고 돌아오면서 이것은 다윗이 탈취한 것이다. 자신들이 탈취했지만 다윗이 탈취한 것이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 절 말씀 보세요. 또 양떼와 소떼를 다 탈취하였더니 무리가 그 가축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탈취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고백이죠. 하나님께 응답받아가지고 다윗이 기도해서 응답받아가지고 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애굽 소년과 같은 작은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또 다윗이 잃어버린 것들을 다 도로 찾았듯이 우리도 잃어버린 것들을 다 도로 찾고 또 잃어버린 교회를 도로 찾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부하들이 병이 들어서, 심한 병이 들어서 중병에 걸려 버림받은 애굽 소년을 기운 차리게 잘 대접함으로 그 소년을 통하여 아말렉이 주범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아말렉이 간 경로를 찾아서 도륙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도 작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로 찾으리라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오늘 또 잃어버린 교회를 도로 찾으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대로 우리가 반드시 잃어버린 교회를 도로 찾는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믿음으로 아픈 곳에 오른손을 얹고 기도드립니다. 주께서 십자가 마르지 않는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모든 우한 질고 병마가 다 물러가고 모든 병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온몸이 깨끗이 나을지어다. 가정가정마다 근심이 없는 천천만만의 복이 쏟아질지어다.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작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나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